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십계명의 첫 계명과 둘째 계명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자 청년과 한 율법사가 영생에 대한 질문한 바 주님은 계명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인 것입니다. 그럼 십계명은 크고 첫째 되는 계명과 둘째 계명으로 나누어졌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에서 40절에 보면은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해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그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여기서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어떻게 나누어집니까? 일반적으로 1에서 4 그리고 5에서 10으로 가르치더라고요. 과연 그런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베소 6장 1에서 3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프로토스, 저 위에서 첫 계명 프로토스, 엔틀레 이랬죠? 똑같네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부모 공경이 하나님 사랑 쪽에 속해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모 공경을 이웃 사랑으로 가르친 것은 사람이 만든 계명인 것입니다. 부모 공경을 명백히 첫 계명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과 부모를 공경하는 원어를 봅시다. 마태복음 15장 4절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티마오 하시고 또 아버지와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야, 여기에 죽임을 당하리라 이랬습니다. 요한복음 5장 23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 티마오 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 티마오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티마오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티마오 하지 아니하느리라. 자, 부모 티마오, 하나님 티마오 똑같잖아요. 이와 같이 하나님 공경과 아들 예수님 공경과 부모 공경을 같은 단어로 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방했다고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는 말씀은 없지만 부모를 비방하면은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고 하면 부모 공경과 하나님 공경을 동등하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첫째 되는 계명을 이웃사랑으로 밀쳐내 부모를 이웃 아줌마처럼 이웃 아저씨처럼 만들면은 안 되겠죠. 예수님께서도 부자 청년에게 십계명의 6, 7, 8, 9, 10을 말씀하셨는지 여기 답이 있네요. 보십시오. 예수님이 그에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거 뒤에 거 쭉 이야기하고 난 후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죠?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 사랑, 그 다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예. 이것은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인 하나님 사랑의 대표로 부모 공경하라. 부모 공경하라. 예. 그리고 둘째 계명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1에서 5가 첫 계명입니다. 특히 조항 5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장수와 복을 준다고 했습니다. 반면에 6에서 10은 단순히 하지 마, 말라 이렇게 약속은 없습니다. 부모 공경과 하나님 공경을 같은 위치에 둔 것이죠. 구약에 영생의 말씀이 있음을 명확하게 본 것입니다. 오늘날 자녀들이 부모를 이웃 아줌마 아저씨보다 더 조롱하는 시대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은 당신을 공경합니까? 자녀들이요, 그대들은 부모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잠언 30장 17절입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꼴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나누겠습니다.